<clears throat> 제가 <clears throat> 거주하는 전수염불도량 쌍용사에는 누구든지 전화하시고 오시면은 저하고 원도 한도 없이 법당에서 내가 깔아놓은 이야 백도의 한계를 따라서 오로지 한결같이 극락왕생을 발원하며 얼마든지 염불할 수 있는 그런 환경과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제가 우리들은 저런 평수에 300평밖에 안 되지만 식당을 완전하게 구비하고 또 우리들이 오시는 염불불자님들을 위한 숙소도 완전하게 구비되어 있으며 염불할 수 있는 법당도 완전하게 구비되어 있습니다. 누구든지 오셔갖고 저함께 같이 염불하자 하면은 저는 거기에 100% 응합니다. 뭐 제가 싫다든가 그런 의사를 내비친다면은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저는 저하고 염불하고자 하는 분이 있으면은 무조건 좋아합니다. 스님이 5월 18일 자정에 이제 지금 양성 반응이 해제됩니다. 저는 지금 양성 반응인데 뭐 콧물이 조금 난 정도고 전혀 뭐 아픈 건 없습니다. 이번 불치를 저의 양성 반응 때문에 취소한 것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죄송하게 생각하고, 우리는 여러분들 잘 명심을 해야 돼요. 우리는 반드시 이 세상을 떠나서 죽는 날이 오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죽음을 대비해서 이 죽음과 맞서 싸워야 됩니다. 죽음과 맞서 싸우는 가장 좋은 방법은 아미타 부처님께서 우리 중생 구도를 위해서 세우신 본원요, 초세의 본원요, 이 유위세상의 모든 범주와 카테고리를 뛰어넘었어.
인과가 끊어지고 우리에게 생로병사 이하 팔구가 영원히 없으며 모든 무열반으로 장식된 극락세계의 왕생에서 무생을 생취하는 겁니다. 쟁취하는 겁니다. 그 말은 곧 성불한다는 겁니다. 우리 사는 세상에서는요, 부처님 이론은 있을 뿐이지 현실적으로 성불하기에는 너무나 어부와 정보가 열악하기 때문에 우리 사는 사바세계에서는 수행하면은 거친 번뇌는 조금 제멸할 수 있을지 몰라도 번뇌의 근본 뿌리를 끊을 수가 없다는 걸 여러분 알아야 돼. 우리가 번뇌의 뿌리를 완전히 끊어버리고 무위열반 상락아정의 열반들을 성취해서 영원히 생사윤회를 영단하고 다시 없는 괴로움이 없는 행복을 수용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반드시 필수적으로 극락왕생이 필요로 하고, 극락왕생을 하는 데 있어서는 부처님 아미타 부처님께서 우리 중생부들을 위해서 세우신 초세본은요, 대원선에 올라타야 된다는 거예요. 이 세상에 허접한 착한 선을 닦아서 그것을 회향해서 극락왕생한다고 말을 하지만, 그것은 극락왕생하더라도 세 가지 불이익을 입게 돼. 변지에 태어나고 연태에 갇히고 부처님 법문을 듣지 못하고 대기 상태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게 왕생하게 되면은 그건 여문으로 입각해서 왕생하는 거이기 때문에 부처님의 홍문이 아니야. 육자명호 나무아미타불 아미타 부처님께서 우리 중생 구도를 위해서 그분께서 오급을 사유하시고 조쟁급 닦으신 우리들의 죄업을 소멸하고 우리가 누구든지 극락왕생에서 성불할 수 있는 공덕자랑이 100%, 1000%, 10,000% 녹아 있습니다. 육자명호는 우리 사는 세상의 인간의 착한 선과 비교하면 안 돼. 우리 사는 인간 세상의 착한 선이란 것은 그 안에는 모순과 뭔가 문제점이 들어있기 때문에 위선이 흘러넘치고 응? 이기적인 선이기 때문에 그 잡독선이라 하는 거예요. 잡독선. 전혀 문제점과 이기심과 위선이 섞여 있지 않고 오직 중생을 위해서, 우리 중생의 구도를 위해서 어느 누구도 어느 부처님도 어느 보살도 나갈 수 없는 조재인겁의 수행을 완성하시고 우리의 접이 싸그리 다 녹아내리고 우리가 누구나 다 극락왕생 성불할 수 있는 길을 이미 시급전에 법장 비구께서 인지에 맹세코 서원하시고 우리 중생을 구도하시겠다고 맹세코 서원하시고 이루신 원이 있어. 그게 이하백도의 한길 염불왕생원이야. 여러분들, 불교는요 궁극적으로 일승에 올라야 되고, 일승에 오른다는 말은 다 성불해야 되고, 성불하는 데 있어서 가장 손쉽고 용이하고 빠르고 진입거리며 완전 무결한 착한 선이 있어. 그게 바로 육자명호 나무아미타불이요. 아, 얼간이 바보 같은 중생들이 응? 진짜 보물은 몰라보고 가짜를 끌어잡고 진짜라고 착각을 일으켜갖고 나무 아미타불을 염불하는 외 모든 수행은 그거는 방편의 시설일 뿐이지 완전한 착한 선이 아니야! 오늘부터는 오로지 한결같이 전수 자평 잡수를 때려치우고 여러분 모두가 전수 칭명염불에 매진할 것을 여러분들을 부탁하고 또 여러분들에게 청려하고 여러분들을 전수 염불로 이끕니다. 염불하는 나는 너무나 행복하고 나는 이 세상에 한 떨기 백년 하여라. 진흙 속에 핀 청초한 백년하라 백년아. 온이에 물들지 않는 아름다운 사람, 착한 사람, 바른 길을 가는 사람, 진리의 길을 가는 사람, 부처님이 칭찬하시는 사람이란 말이요.
나무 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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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아미타불.